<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 성서일과 저는 김동주입니다. 다솜이 안녕, 감자 안녕, 예우 안녕, 수부 안녕, 동균이 안녕, 박집사님 안녕, 정원이 안녕, 나라 안녕, 준이 안녕, 지연이 안녕. 모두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어, 예림이 안녕, 하영이 안녕. 아침에 예스카페에 갔는데 달걀 두 개를 주셨어요. 달걀 두 개를 빵, 빵 아이랑 많이 야위었다고. <laughs> 이, 네, 어, 물에 담겨 있어요. 정화 안녕. 근데 동균이가 크크크크 하면서 물에 담겨 있다고 하니까 왜 이렇게 킹 받을까요? <laughs> 네, 어, 먹을 뻔했어. <laughs> 네, 위험하다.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마실 뻔했어요. 자, 오늘, 오늘 아침 날씨가 딱 가을이죠. 음, 뭐 조금 추운 듯 하지만 이런 날씨가 어, 얼마 없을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 좋은 날씨 잘 만끽하는 하루가 되기를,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기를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아침 성서일과를 시작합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 어, 오늘은 더, 더 고백하게 됩니다. 어, 하나님 말씀이 진짜 생명이고 위로고 힘이구나. 어, 막연한 정리되지 않는 마음도 두려움과 불안함도 부끄러움과 수치도 주의 말씀 앞에서 힘을 잃는구나, 어두움의 빛이 비춰지는구나 깨닫게 됩니다. 아침을 시작합니다. 주의 말씀을 의지하오니 우리의 어둠에 더 찬란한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이내 안녕. 자, 성서일과 오늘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 말씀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시편 팔십칠 편입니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입니다. 둘째 아들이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겠죠?
요엘 삼 장 말씀을 보면 어, <clears throat> 이제 예루살렘이 거룩해진다 하세요. 음, 아침에 음, 거룩하지 않았던 우리의 예배와 사역들로 인해 너무 마음이 무겁고 죄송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부끄럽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이 이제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라고 말씀하시니까 좋네요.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고 말씀하시니 이게 끝내 무너지고 파괴될 것 같은 어, 주님 앞에 완악함들이 혼잡하였던 것들이 드러나서 부족하고 모자랐던 것들이 드러나서 무겁게 회개하고 기도하는 마음들이 있었는데 요즘 예레미야 기도하면서 그렇게 회개에 대해서 이야기하잖아요. 이 부끄럽고 참담해하는 것이 우리의 몫이고 은혜와 회복은 하나님의 일이다 라고 아침에 그냥 교회 오는 마음이 무거웠는데 죄송하고 그런 마음이 막 들더라고요. 음, 그런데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고 말씀하시니 오랜만에 따뜻하고 감사해서 세리와 창녀들 같아도 믿고 뉘우치면 하나님의 나라로 받아주신다 라고 말씀하시니 세리와 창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듣고 뉘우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하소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매일 밤으로 예레미야의 말씀으로 기도하며 참담하게 무너져 있고 스스로 높아져 자랑하고 있었던 나의 것과 나의 자랑이 섞여 하나님의 영광을 도둑질하고 가렸던 우리의 예배와 사역들을 주님 앞에 부끄러움 가운데 내어놓았습니다. 에스라가 기도하는 것처럼 죄악이 정수리에 미치고 부끄러워 얼굴을 들지 못하며 밤마다 기도합니다. 이 예루살렘은 파괴되어도 아무 할 말이 없다라는 마음이 들었던 그 아침의 마음에 이제 거룩하게 되리라, 유다는 영원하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말씀하여 주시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말씀대로 신뢰하며 받겠습니다. 세리와 창녀 같아도 위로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을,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다리오니 주여 우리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해랑이 안녕. 김탱, 태영이 안녕. 지혜는 어떤 지혜일까? 황지혜?
한지혜는 성격상 이렇게 아멘이라고 안 쓸 것 같아서. 맞네. 주아 자매 안녕. 덕기 성은이 안녕. 그지? 한지혜일 리가 없지. <laughs> 어, 아침에 함께 해줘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살아있어요. 그리고 성서일과는 항상 온타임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걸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기쁩니다. 아침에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